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유월 십삼일입니다. 유월 십삼일 저녁 일곱 시에서 일곱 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식물은 이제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밭인데 이렇게 마을 길이 있어요. 마을 길이 이렇게 또 예쁜 노란, 예, 이렇게 또 꽃길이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비 오는 날인데 이렇게 지금 기념으로 또 이렇게 꽃을, 꽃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산책 나왔다가 꽃길이 너무 예뻐 가지고 담게 됐어요. 예, 보십시오. 서산에 아까 저기 보여드린 그 감자, 감자밭, 이 감자밭이, 감자가 지금 여물어 가고 있는데요. 충남 서산의 명물입니다. 감자는. 그래가지고 해마다 이제 감자 축제 하는데요. 그 감자를 핵감자라 쪄 먹거나 구워 먹으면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또 동네에 지나가다가 꽃길이 예뻐 가지고 오늘 또 담고 있는데, 오늘 금요일이에요. 이십오 년도 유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또 더군다나 금요일 십삼일의 금요일, 아주 공포스러운 영화에 나오는 그런 날입니다. 대신 그 대신 저는 꽃으로 다 산책을 합니다. 지금 차가 오고 있어요. 예. 배고프네. 이제 한 일곱 시가 넘어가지고. 아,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예, 마을 어귀입니다. 여기 마을 어귀. 음. 자, 이제 집으로 가자, 저도. 이 금계국은 유월달만 이렇게 피는 꽃인데, 이렇게 향기도 좋고 또 보여주는, 음, 받는 느낌도 상당히 고급스럽거든요. 또 예쁘고. 그런데 얘가 뭐 생태 교란하는 식물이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개망초하고 많이 싸운다고 그러더라고요. 영역 싸움을. 개망초도 상당히 가련하면서 가련하면서 예쁜 꽃인데, 자, 드디어 왼쪽은 감자밭, 오른쪽은 금계국 꽃밭. 네, 감자밭과 금계국 꽃밭이 되겠습니다. 아, 향기가 좋아. 네, 향기 좋아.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즐거운 금요일 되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아, 감자에 잎이 나서 싹이 나서 묵찌빠 한다 그러는데, 음, 아따. 감자꽃 핀 거 봐요. 감자꽃. 예, 감자꽃이 폈죠. 예. 저기 감자꽃입니다. 저기. 감자꽃이 많이 핀 것 같아요. 아, 저기 살짝 노을 비친다. 예, 여기 살짝 노을 비치고 있죠. 석양, 석양 비치고 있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석양이 약간 비치고 있습니다.